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초등학교를 다니지요. 자녀들은 초등학교를 다니는데 저는 국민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곳에 계신 많은 교우들도 국민학교라 해야 그때 그 시절이 새록새록 떠오를 것입니다. 여름과 겨울 방학을 앞두고 담임 선생님이 이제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 무엇 나누어 주는지 기억나십니까? 하나는 큰 책, 이 책을 뭐라 그랬죠? 저만 받은 거 아닌 것 같은데요. 탐구생활 맞습니다, 여러분. 큰 책, 탐구생활. 모르는 우리 자녀들은 인터넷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탐구생활, 이 책을 가지고 방학 동안 학습해야 될 그 책을 나누어 줍니다. 또 하나 나누어 주는 것이 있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통신표. 우리는 통신표라 부르지만 정확한 명칭은 생활통지표입니다. 생활통지표를 보면 한 학기 동안 우리 자녀가 얼마나 학생으로서 그 삶에 충실했는지, 학교 생활 어떻게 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지요. 어떤 과목은 잘하는지, 어떤 과목은 잘 못하는지, 부족한지 무시무시한 한자 5가지로 평가가 됩니다. 그 무시무시한 한자는 수, 우, 미, 양, 가. 이 한자에 따라서 방학을 시작하며 우리 부모님과 함께 오늘 저녁에 맛있는 음식을 먹을지, 아니면 그날 밤 슬피 울며 이를 갈지, 그 통지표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생활 통지표에는 행동 발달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칸에 근면성, 사회성, 책임감이 어떤지 평가하고 마지막으로 담임 선생님은 이 학생에 대해서 한 줄 아주 짧게 평가를 내립니다. 솔선수범하며 통솔력이 좋음, 학업이 우수하고 행동이 바르며 타의 모범적임. 이것을 본 부모의 마음은 흐뭇하지요. 그래서 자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격려합니다. 그런데 그 행동 발달 상황에 성격은 좋으나 성적이 좋지 않음, 수리적 두뇌와 뛰어난 솜씨가 있지만 고집쟁이이고 매를 두려워하지 않음. 그럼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처럼 이 통지표에는 학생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평가하는 사람이 있고 기준이 있지요. 물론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약간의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감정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객관적인 평가라고 인정하여서 이 한 줄의 평가로 우리 자녀의 삶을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평가는 단지 생활 통지표를 받는 학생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지요. 여러분, 가정에서는 부모가 자녀를 평가합니다. 마찬가지로 자녀도 역시 부모를 평가합니다. 직장에 가면 누가 누구를 평가합니까? 상사가, 동료가, 부하 직원이 평가하고 서로 평가를 받습니다. 성경은 어떨까요? 성경에는 참 많은 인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서 그 인물들을 평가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 여로보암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 여로보암이 누굽니까? 여로보암, 그는 에브라임 지파 출신입니다. 솔로몬 당시에 그는 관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전쟁에 능한 용사이기도 하고 동시에 솔로몬에게 그 근면함을 인정받아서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는 위치에 오르기도 합니다. 어느 날 선지자 아히야가 자신의 새 옷을 12조각으로 찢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10조각을 이 여로보암에게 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솔로몬 왕국을 찢어서 12조각으로 찢어서 10지파를 이 여로보암에게 주겠다라는 예언적인 행동입니다. 솔로몬 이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하지만 그는 애굽으로 피신하고 애굽 왕의 도움을 받아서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망명 생활을 이어갑니다. 솔로몬이 죽자 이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어린 어린 사람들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이스라엘을 이전보다 더 가혹하게 다스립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열 지파가 분열이 되지요. 찢어지죠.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위쪽 지방에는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다스리고 이 밑에 지방 남유다는 유다와 베냐민 이 두 지파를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분열 왕국이 시작됩니다. 여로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그는 세겜을 수도로 삼고 통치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만히 보니까 이제 북이스라엘 자신의 왕국의 사람들이 제사 지내기 위해서 성전에 가는데 그 성전이 남유다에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제사 드리러 계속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그들의 마음이 자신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이 르호보암에게 향해서 결국 자신을 배신하고 나를 죽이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막기 위해서 금송아지 둘을 만듭니다. 하나는 남쪽 베델에, 다른 하나는 북쪽 단에 두고 이제 산당을 지어놓고 제사장도 세워서 제사 지내게 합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반드시 율법에 따라서 레위 지파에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여로보암은 그거 다 무시하고 그냥 일반 사람을 너 제사장 해, 너 제사 드려 라고 그렇게 임명해 버렸습니다. 여로보암이 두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해서 하나님이 그토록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을 섬기게 하는 것이지요. 그 우상을 섬기면서도 백성들 마음에 어떤 가책을 느끼지 않는 아무런 죄의식 없게 만들어버린 인물이 바로 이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은 약 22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그런데 성경은 22년 그의 행적을 상세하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보십시오. 오늘 본문 19절에 보시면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역대 지략에 있다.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있으니 알고 싶으면 찾아보아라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우상의 나라로 만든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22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 그가 한 것이 무엇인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겠습니까? 그는 초대 왕으로서 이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그가 한 일이 무엇이냐? 그가 금송아지 만들었다. 그가 일반 백성을 제사장 삼아서 이 나라를 우상의 나라로 만들었다. 이거밖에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무엇을 했는지 궁금하면 그냥 왕들의 기록이 있으니까 그거 찾아서 읽어보면 거기 있어. 그렇게 독자들에게 다 넘기고 있는 것이죠. 왕으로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많이 했겠습니까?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말하지 않습니다. 침묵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성경은 여로보암이 행한 좋은 일은 다 놔두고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의 구렁텅이로 만들어 버렸다, 이 부분만 부각시켜서 그를 매우 파렴치한 왕으로 여기게 만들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열왕기서를 기록하면서 기준을 삼는 것이 있는데, 열왕기서 기자들은 이 기준을 가지고 성경을 기록하는데 그 기준이 무엇이냐? 바로 신명기적 관점인 율법을 따라서 열왕기서를 기록합니다.
열왕기서는 그냥 왕들의 기록이 아니라 분명한 기준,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 주신 말씀, 이 율법을 따라서 이것을 기준 삼아서 율법을 잘 지키는 왕은 선한 왕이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지 않는 왕은 악한 왕이다. 그가 아무리 큰 공적이 있다 할지라도 율법을 지키지 않았으면 그는 악한 왕이다라고 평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고 율법에 순종하여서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쳤던 왕, 그는 칭찬하지만 율법을 어기고 우상을 섬기고 예배를 방해하는 왕, 그 왕은 지금 적나라하게 그 모습을 드러내면서 꾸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서 16장에는 여로보암보다 더 짧게 기록된 왕이 있습니다. 오므리입니다. 21절부터 28절까지 단 8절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열왕기서 16장 21절, 28절, 여러분 성경 가지고 계시면 한번 보십시오. 오므리에 대한 기록은 8절밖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신명기적 관점으로 성경을 읽지 않으면 단 8줄밖에 기록되지 않은 이 오므리, 별 대단하지 않은 그저 신통치 않은 왕이라 그렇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므리 왕조는 실제로는 매우 막강한 왕조입니다. 그가 통치할 때 이스라엘은 지중해 무역을 장악합니다. 그 작은 나라가 그 거대한 이 지중해 무역을 완전히 장악하는 것이죠. 페르시아와 교류합니다. 경제, 외교, 영토 확장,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엄청난 업적을 남긴 왕이 누구냐? 바로 오므리 왕조입니다. 그래서 이 오므리 왕조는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문헌에도 매우 강력한 왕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에 대한 기록을 단 8줄로 끝내버립니다. 그 일생을 8줄로 요약하는데 그 중에 절반이 그가 한 일입니다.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둘로 나뉘어서 절반은 디브니를 향하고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다. 이 오므리를 따르는 백성들이 디브니를 죽이고 이 오므리가 왕이 되었다. 오므리는 12년을 통치하는데 은 2달란트로 사마리아 산을 사고 성을 건축한 뒤에 세멜의 이름을 따라서 사마리아라고 불렀다. 이것이 8줄의 절반에 해당하는 그의 일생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 오므리 왕을 평가하는데 오므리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 악하게 행하였다. 얼마나 악을 행하였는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므리 왕은 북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든 사람입니다. 지중해 패권을 차지하고 강력한 왕조를 세운 사람이지요. 세상의 기준에 보면 위대한 왕입니다. 정말 엄청난 왕입니다. 그런데 신명기적 관점에 따르면, 율법에 따르면 그 관점대로 하면 그는 아주 악한 왕입니다. 얼마나 죄가 극심한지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다, 격발케 하였다, 매우 치욕스러운 표현을 쓰고 있지요. 성경 외에 다른 자료를 참고하지 않는다면 오므리는 그저 그냥 사마리아 성 짓고 그냥 건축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왕으로 우리는 그를 평범한 왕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들을 평가하십니다. 아무런 기준 없이 감정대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기준, 신명기를 기준으로 평가하시지요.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율법을 기준으로 왕들을 평가하십니다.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기준 없이 감정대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평가하시고 그 하나님의 평가서에 하나님은 그대로 기록해 나가십니다. 2025년 오늘 포함해서 이제 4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한번 돌아볼까요? 지금 이 시간 한 해를 잠깐 돌아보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올 한 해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저와 여러분의 학습 상태, 신앙 상태를 수, 우, 미, 양, 가로 평가하기도 하시고 우리의 평소 행실을 가나다로 평가하기도 하십니다. 동일한 기준으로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우리나라를 평가하시지요. 그 평가에 따라서 선한 성도, 악한 성도, 선한 가정, 악한 가정, 선한 교회, 악한 교회, 하나님은 그렇게 구분하십니다. 그에 따라서 하나님은 선한 사람들에게는, 선한 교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만 그렇지 않은 악한 자들, 악한 교회, 악한 나라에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올 한 해 1년 12달 52주 주일을 지켰습니다. 52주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였지요. 경우에 따라서 주일에 오지 못하는 일도 있었지만 대부분 우리는 예배 생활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 52주 한 번도 이 자리에 빠지지 않았다고 우리가 예배 생활 잘했다, 우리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로 부르십니다. 우리는 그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배로 나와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당에 와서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에 들어가는 것이 예배지요. 몸은 예배 자리에 있는데 우리의 생각이 불안합니다. 염려합니다. 근심합니다. 몸은 여기 있지만 우리 생각은 저 다른 곳에 가서 지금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진정한 예배이겠습니까? 마치 사랑하는 사람이 앞에 있는데 내 앞에 분명히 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사람과 눈을 마주치지 않고 그냥 생각은 다른 곳에 두면서 그냥 이상한 소리하고 있으면 그것을 진정한 교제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지요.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너희들이 예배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가르쳐 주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지 않는 예배, 그것은 예배가 아니다. 그냥 종교행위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지요. 그런 예배는 여러분, 이사야 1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영과 진리로 드리지 않는 예배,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은 여기 있지 않는 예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마당에 와서 그냥 얼굴 들이밀고 출석 체크하는 것이다. 그거 너는 그냥 나를 보러만 온 것이지 예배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죠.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예배, 하나님은 과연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기도 생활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올 한 해는 정말 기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기도 생활 잘해야 되겠다, 새벽 기도에 금요 기도에 열심히 참석하고 또 수시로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야지, 그렇게 다짐하셨을 것입니다. 다짐한 대로 참 열심히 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처음에는 잘하다가 여러 상황 때문에 계획대로 되지 않은 분도 분명 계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거 중요하지요. 기도해야 되는 건 알고 있지요. 그럼에도 생각만큼 되지 않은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시는데, 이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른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이지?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시지? 우리 잘 모를 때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분명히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죠. 하나님 뜻이 명쾌하게 기록되어 있음에도 우리는 그 뜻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기도를 쉬고 저것 때문에 기도하기 힘들다면 우리 올 한 해 기도 과목에 하나님은 수우미양가 그 중에 무엇을 적으실까요? 올 한 해 여러분의 기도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생활은 어떤 평가를 받겠습니까? 가정생활은 가족 아니면 쉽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성도가 가져야 될 기준을 제시하시죠. 에베소서 5장 6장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내인 여러분, 남편인 여러분, 얼마나 이 말씀에 순종하고 이 말씀대로 사셨습니까? 자녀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우리 부모들 많이 끄덕이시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가정생활 한번 평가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요? 직장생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직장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전 영역에 대한 평가 기준을 알려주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편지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평가 기준입니다.
온갖 부패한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데 최선을 다했다면 하나님은 분명 좋은 평가를 내리시겠지요. 그러나 반대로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부끄러워하고 세상 사람들과 구별 없이 똑같이 살아간다면 과연 하나님은 좋은 평가 내리시겠습니까? 이웃 사랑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웃이 누굽니까? 이웃? 이웃은 나 빼고 다 이웃입니다. 이웃 어떻게 해야 되지요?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죠. 우리는 십계명 낭독을 하고 한 주간 삶을 돌아보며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죄를 회개하고 있습니다. 매주일 그렇게 합니다. 조금 전에도 그렇게 했습니다. 이 말씀 기준 삼을 때 여러분의 직장생활, 이웃사랑, 가나다 어디에 해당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저와 여러분의 예배, 기도, 직장, 가정, 이웃 과목을 평가하고 계십니다. 각각 세분화된 그 항목에 수, 우, 미, 양가 점수 내시고 빈칸에는 상황에 따라서 솔선수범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산 우등생, 혹은 학업 유수하고 항상 하나님 제일주의로 산 거룩한 자, 그런 평가라면 우리는 선한 성도, 선한 교회로 좋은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성격은 좋으나 믿음이 좋지 않음, 주일 모습은 참 좋은데 평일 모습과 다름, 그렇게 악한 성도, 악한 교회 이런 평가 받는다면 우리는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여러분, 생활통지표는 담임 선생님이 평가합니다. 자녀를 통해서 부모가 확인합니다. 2025년 올 한 해 평가는 담임 목사도 중직자도 부모도 볼 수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런데 대충 우리는 우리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셨을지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 좋은 성적 받으셨습니까? 하나님 평가가 좋습니까? 그렇다면 그 상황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좋은 평가 받지 못했다면, 그랬다 하더라도 여러분 너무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때문이지요. 생활통지표를 받는 것은 선생님이 부모에게 보여주고 이 자녀를 훈계라, 책망해라, 때려라, 체벌해라 그렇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녀가 이거 잘하니까 칭찬해주고 이 부분 못하니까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또 보완해 주어라. 그것이 생활통지표의 역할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참 부족한 것이 많은데 하나님 평가서를 통해서 아, 올 한 해 내가 이것이 참 부족했구나, 이것이 미흡했구나, 나는 이것이 바른 것이라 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아니었구나, 그렇게 판단되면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2026년에는 같은 시행착오하지 않도록 부족한 것은 채워놓고 약한 것은 강하게 만들고 잘못된 것은 수정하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개인마다 1년에 한 번 주어지는 평가서는 사실 별것 아닐 수가 있습니다. 1년 1년은 여러분 별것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최종 평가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최종 평가서 언제 나타납니까? 우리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 우리 주님 재림하셔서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시는 날, 세상 심판하시는 날, 모든 사람에게 최종 평가서가 주어집니다. 그때는 후회해도 늦습니다. 다음은 없습니다. 올 한 해 나쁜 평가서 받았다면 내년에는 좋은 평가서 되도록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최종 평가서가 있기에 그 최종 평가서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올 한 해 잘못한 것, 미흡한 것, 부족한 것, 그거 수정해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꾸어 가면서 그렇게 점점 성화되는 삶을 살아간다면 지금 최종 평가서는 아주 형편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성화된 모습을 통해서 점점 고쳐지는 최종 평가서, 그래서 그 최종 평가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 저 여러분을 너는 참 선한 성도야, 선한 가정이야, 선한 교회야, 그렇게 우리를 칭찬하실 줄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의 삶들을 한번 돌아보시고 그 평가서의 잘못된 부분들을 다 수정하고 보완해서 우리 내년 한 해는 더 좋은 평가서를 받도록, 그리고 결국 최종 평가서에 하나님의 그 큰 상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 얼마 남지 않았지요. 그렇게 2026년 시작하면 어느새 또 연말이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 우리 남은 나흘 동안 우리의 삶을 한번 잘 돌아보시고, 잘한 것은 내년에도 잘하도록 최선을 다하시고 못한 것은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하나 고쳐가면서 2026년 연말에는 모두가 선한 성도로 평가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라나타, 주님 오셔서 의에 심판하시는 날 자랑스러운 평가서로서 온 만국의 칭찬이 울려 퍼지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